유월 이십삼 일 질고를 아는 자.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 우리는 주님의 것과 같은 슬픔을 알 수 없습니다. 우리도 슬픔을 겪고 견디지만 슬픔 자체와 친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관은 처음부터 죄의 실체를 직면할 수 없습니다. 이성적으로 판단하여 우리는 본능을 통제하고 교육을 받으면 점차 하나님의 수준에까지 삶이 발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인생을 살아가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죄라는 것에 부딪히게 됩니다. 죄는 우리의 계산과 계획을 모두 뒤집고 모든 기초를 허물어 버립니다. 우리는 죄가 삶에 있어서 단지 하나의 결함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엄연한 사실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죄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반역입니다. 내 삶에서 죄든 하나님이든 둘 중 하나는 죽어야 합니다. 신약 성경은 이 궁극적인 문제를 철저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죄가 내 안에서 다스리면 하나님의 생명은 죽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내 안에서 다스리시면 죄는 죽습니다. 이 원리 외에 또 다른 궁극적 문제는 없습니다. 죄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써 그 절정에 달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 일어났던 역사적 사실은 당신과 나의 역사에서도 일어날 것입니다. 죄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죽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인정해야 합니다. 이는 왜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셨는지, 왜 우리 인생에 고통과 슬픔이 있는지 설명해 줍니다.